이건 50-50 가드에서 가드 패스입니다. 가드 패스 되게 효과적인 가드 패스고, 일단은 먼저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은 내가 상대방 쪽으로 다가가서 이렇게 붙으려고 하지 마세요. 이러면 오히려 50-50 가드가 꽉 더 잡힐 거고 상대방이 sweep하는데 훨씬 더 쉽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대방보다 내가 일어서려고 노력하고, 실질적으로 골반만 이렇게 당겨줘도 많이 풀리기는 해요. 근데 이렇게 힘을 빼고 있진 않죠, 스파링하고 할 때. 자, 그래서 일단 내 몸 자체가 정면이 아니라 약간 측면 쪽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할 거예요. 자, 다음 상대방의 이 다리 공간 쪽으로 내 손을 넣을 건데 그냥 넣으려고 하면 잘 안 되고 약간 몸을 뒤로 빼서 그 다음 들어갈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예, 그 다음에 바지도 뭐 캐치. 자, 그 다음 이 다리를 내 이쪽, 예, 내 50-50 가드 걸린 쪽으로 누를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자, 다시 이 상태에서 넣어서 눌러줄 거고, 잡아줄 거고, 무릎 쪽으로 눌러줄 거예요. 자, 만약에 상대방이 아무런 그립이 없다, 그러면 그냥 빼면 돼요. 다리 빼면 쉽게 빠집니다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상황이냐면 상대방이 바지깃을 잡았어요. 발목을 잡은 게 아니라 바지깃을 잡은 상황이에요. 이 바지깃 잡힌 거는 그냥으로는 잘 안 뜯기고 손을 본인이 놓게끔 만드는 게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해서 잡아줄 거고 내 손이 그립 잡힌 쪽으로 밀어줄 거예요. 그 다음 내 무릎 자체가 어디로 갈 거냐면 knee slide처럼 가는 게 아니고 상대방 얼굴 쪽, 예, 상대방 얼굴 쪽으로 찍어 누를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 무릎으로 얼굴 쪽 눌러놓고 그립 바꿔 잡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내 겨드랑이, 상대방 겨드랑이 쪽 파주고 끝까지 무릎이 얼굴 쪽으로. 상대방이 손을 놔요. 손이 꺾이니까. 그 다음 knee slide 모양처럼 엉덩이 내려가면서 가드 패스까지 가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. 어제 하는 거 이렇게 지켜보니까 knee slide 모양처럼 가는 걸 미리 가면 안 되고 그립이 뜯긴 다음에 가야 돼요. 그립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knee slide처럼 무릎을 옆으로 틀면 무릎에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. 자, 정면 보지 말고 측면 공간으로 손 넣을 건데 뒤쪽으로 빼면서 그대로 그립. 다음 이 다리를 그립 잡힌 쪽으로 내리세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내 무릎은 상대방 얼굴 쪽으로. 그 다음 스텝 한번 갈 거고 바꿔잡고 겨드랑이. 아직 무릎 그립 아직 안 났어요. 내 무릎이 상대방 얼굴 쪽으로 쭉 가세요. 더 뜯기죠? 그 다음 캐치하고 내 엉덩이 들어가고 백 스텝으로 상대방 다리 밀고, 그 다음 사이드 마운트까지 완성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1, 2. 이번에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이 패스를 가려고 하는 순간 제 몸 자체가 약간 이렇게 앞으로 와 있는 게 아니라 측면으로 가 있다 보니까 상대방이 이 다리를 빼서 이렇게 오고 이 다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백을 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. 예, 근데 예. 똑같이 갈 거야, 똑같이. 예, 내가 이렇게 해서 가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이 다리 빼가지고 백으로 딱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그때 이 걸려있는 쪽 손 말고 반대쪽 손으로 U자 그립을 만드세요. U자 그립. 자, 지금처럼 요 상태 요대로 가가지고 틀어봐. 이 상태 요대로 가가지고 상대방이 발목 있는 부분을 딱 받칠 거예요. 이렇게 버텨. 생각보다 세거든요. 팔꿈치가 구부러진 상태에서 밀려고 하면 안 되고 쭉 피면서 눌러야 돼. 이렇게 팔꿈치를 피면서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백 스텝으로 갈 건데 일단 뒤꿈치는 상대방 엉덩이 쪽에 최대한 붙여주려고 노력하고 백 스텝으로 갈 건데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하나, 둘 간 다음에 내 무릎으로 상대방의 명치, 배 쪽을 찍어야 돼. 이렇게. 그 다음 머리를 파줍니다. 완벽하게 와주면 패스 2점, 패스 3점 받고 knee on belly 2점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자, 한 번 더. 예. 자, 제가 백 스텝 해서 가려고 하는 순간 상대방이 이쪽으로 옵니다. 그 순간 U자 그립 이용해서 세게 눌러줘야 돼요. 상대방의 다리를. 자, 이 상태에서 자세가 높으면 안 좋고 자세를 낮춰야 돼. 하나, 둘. 근데 여기서 상대방이 이 다리가 들어오려고 한다. 이 다리 들어오려고 해봐. 이렇게 들어오려고 한다. 손 바꿔 잡아야 돼. 얼른. 손 얼른 바꿔 잡아야 돼. 이 상태에서 잡고 라펠기 잡아줘야 돼. 그래야지 back taking 안 돼. Back taking 하려고 해봐봐. Back taking 안 당해. 그래야지. 자, 다음 잡은 상태 무릎까지 틀어야 돼요. 반대로. 그러면 패스까지 갈 수 있어요. 자, 한 번 더.
지금 연습해야 될 거, 제가 가면 다리 오는 순간 U자 그립으로 눌러줘야 돼. Back step, back step, back step, 무릎이 상대방 배. 다음 라펠 잡아주고 knee on belly 모양까지. 그냥 패스 3점, knee on belly 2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1, 2.